세상에 없던 초강력 세정력으로 그 어떤 때라도 강타, 강타, 버블 강타. 이젠 버블, 버블이다. 2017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 버블 강타. 뿌리자마자 세제만 질질. 버블, 매직 파워 버블이니까 몽글몽글 버블 세제라 때 오염물질에 착 붙어 쉽게 흘러내리지 않고 구멍 숭숭 소쿠리에 뿌려볼까요? 액상은 그대로 뚝뚝 떨어지지만 매직 파워 버블 강타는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착 붙어서 때를 쫙! 그래서 벽면 비스듬한 환풍기에도 쉽게 흘러내리지 않아 조금만 뿌려도 때가 줄줄줄. 쫙쫙 뿌리면 꼬질꼬질 찌든 때에도 착! 찌든 때가 줄줄줄. 쫙쫙 뿌리는 순간 끈적끈적 기름때에도 착! 기름때가 줄줄줄 녹아나오고 쾌쾌 묵은 때에도 착! 순간 분해하여 끌고 나오면서 줄줄줄. 기름, 캐캐 묵은 먼지, 찌들어 있는 환풍기도 쫙쫙 뿌리는 순간 시커먼 때국물이 줄줄줄. 쓱 닦아만 주면 새것처럼 반짝반짝 깨끗하게. 미끌미끌 타일에도 버블이라 착 붙어서 더 깨끗하게. 거품이 사이사이에 파고들어 타일 사이 수도꼭지 틈새까지 더 깨끗하게. 맨들맨들 유리 거울에도 착! 물만 끼얹으면 속 시원하고 간편하게 청소 끝! 스테인리스에도 물때, 세제때, 시커먼 곰팡이에 쫙 붙어 산산이 분해. 완전 새것처럼. 그 어떤 곳에 그 어떤 오염물질이라도 버블이 오염물질의 자석처럼 착 붙어 산소방울이 팍팍팍! 무수한 기포가 때의 뿌리까지 속 시원하게 쫙! 같은 성분이라도 더 쉽고 빠르게 때를 제거. 이것이 버블의 차원이 다른 세정력. 2017년 버블강타 출시 기념 기적의 구성, 기적의 파격가. 매직파워 버블이 하나, 둘, 셋. 여기에 넷, 다섯, 여섯, 무려 6병. 또 있습니다. 세탁 세제도 액상이 대세. 개별 포장으로 간편한 사용. 대한민국 로아스 인증, 환경 표지 인증, 액상 세탁 세제를 5개에 5개 더, 총 10개를 여기에 거품 스프레이 건까지 무려 17종 기적 구성이 29,800원, 29,800원. 잠깐 2만원만 더 하시면 1+1. 17종 세트에 17종 세트를 더 드리고 여기에 자동 청소 브러쉬 하나로 6종 세트까지 더! 용도에 맞게 다양한 솔을 끼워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자동 청소 브러쉬 세트.
부드러운 스펀지 수세미에 솔수세미, 틈새 수세미, 강력 세정의 철수세미까지 원하는 브러쉬를 끼우기만 하면 오케이! 6종의 풀 시스템으로 집안의 모든 브러쉬 청소 해결! 총 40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49,800원, 49,800원! 반드시 2017년 버블, 버블 강타를 확인하세요. 이제는 쫙쫙 버블로! 뿌리자마자 질질 흘러내리는 액상은 이제 그만! 구멍 숭숭해도 흘러내리지 않는 경이로운 부착력! 풍부한 거품이 오염물질에 착! 뿌리까지 쫙! 속 시원하게 청소를! 쫙쫙 뿌리기만 하면 끈적끈적 눌러붙었던 기름때가 녹아나오며 줄줄줄! 변기 안쪽에 더러운 때도 솔질 한번 안 해도 뿌리는 순간 버블이 착 붙어 줄줄줄 물만 내리고 끼얹으면 끝! 꼬질꼬질 와이셔츠 목과 소매도 뿌리고 헹궈만 주면 새 옷처럼 깨끗하게! 솔로 문질러도 거뭇거뭇 때가 남아있던 운동화도 쫙쫙 뿌리고 샤워기로 헹궈만 주면 새 것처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오일이나 기름을 넣고 물과 매직 파워를 각각 넣으면 물에는 기름이 그대로 있지만 매직 파워에는 기름과 오일이 싹 분해되어 녹는 거 보이시죠? 또 흘러내리지 않는 강력 부착력으로 기존 액상과는 차원이 다른 강력 세정력. 4대 중금속 불검출 테스트 완료. 자율안전 확인 KC마크 인증으로 안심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매직 파워 버블이 하나, 둘, 셋. 여기에 넷, 다섯, 여섯, 무려 6병. 또 있습니다. 액상 세탁 세제를 5개에 5개 더, 총 10개를 여기에 거품 스프레이 건까지 무려 17종 기적 구성이 29,800원, 29,800원. 잠깐 2만원만 더 하시면 1+1. 17종 세트에 17종 세트를 더 드리고 여기에 자동 청소 브러쉬 하나로 6종 세트까지 더! 용도에 맞게 다양한 솔을 끼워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자동 청소 브러쉬 세트. 부드러운 스펀지 수세미에 솔수세미, 틈새 수세미, 강력 세정의 철수세미까지 원하는 브러쉬를 끼우기만 하면 오케이! 6종의 풀 시스템으로 집안의 모든 브러쉬 청소 해결! 총 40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49,800원, 49,800원! 반드시 2017년 버블, 버블 강타를 확인하세요. 첫째, 이보다 쉬울 순 없습니다. 초간단 세제. 쫙쫙 뿌리기만 하십시오. 뿌리기만 하면 끈적끈적 눌러붙었던 기름때가 줄줄줄. 칙칙 뿌리면 순간 누렇게 찌든 때가 쫙쫙 녹아나오고 마술처럼 흘러내립니다.
둘째, 이보다 빠를 순 없습니다. 초스피드 세제. 뿌리는 즉시 지긋지긋하게 눌러붙은 기름때, 묵은 때들도 순간 분해하여 쫙쫙. 꼬질꼬질 찌든 때도 얼룩도 칙칙 뿌리고 살살 비비면 눈부시게. 틈새 사이사이도 버블이니까 솔질할 필요 없이 초스피드로 깨끗하게. 셋째, 이보다 더 속 시원하고 통쾌할 순 없습니다. 초강력 세정. 기름 범벅에 완전 찌들어있던 환풍기도 칙칙 뿌리기만 하면 시커먼 때국물이 줄줄줄. 쓱 닦아만 주면 새것처럼 깨끗하게. 깨끗해 보이는 타일도 뿌리는 순간 줄줄줄 숨어있던 때들까지 싹! 주방 세제 따로, 욕실 세제 따로, 섬유 얼룩 제거제 따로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하나면 충분합니다. 세정은 기본, 항균, 탈취까지 이 모두를 하나로 가정에선 물론 공중 화장실, 업소 주방, 병원, 학교, 사무실, 자동차 청소까지 매직파워 버블이 하나, 둘, 셋. 여기에 넷, 다섯, 여섯, 무려 6병 또 있습니다. 액상 세탁 세제를 5개에 5개 더, 총 10개를 여기에 거품 스프레이건까지 무려 17종 기적 구성이 29,800원, 29,800원. 잠깐 2만원만 더 하시면 1+1. 17종 세트에 17종 세트를 더 드리고 여기에 자동 청소 브러쉬 하나로 6종 세트까지 더! 총 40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49,800원, 49,800원. 반드시 2017년 버블, 버블 강타를 확인하세요.